조계종 제사 교구 본사 오대산 월정사가 계묘년 신년하례법회를 열어 새해에도 교구 사부대중의 정진과 원력을 모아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무엇보다 갈등과 시비를 멈추고 평화와 화합을 구현하는 데 앞장서는 불자가 될 것을 서원했습니다. 춘천비비에스 김충현 기자입니다.
오대산 월정사는 지난해 포교 대상과 불교 언론 문화상 등을 수상하고 오대산 사고본 실록과 의궤 귀환을 확정하는 등 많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월정사는 신년 하례법회를 봉행하고 계묘년 새해에도 한국 불교 발전과 지역사회, 국가를 위해 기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올해에도 월정사가 국가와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는 많은 활동을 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교구신도회는 지역 불교계와 더불어 이천이십삼 년 강릉 세계합창대회, 경포 유등제 등 지역 및 교구 행사에 적극 참여하여 불교의 위상을 더 높이겠습니다.
월정사는 신년 하례법회를 통해 지난해 신행활동과 포교, 봉사 분야에서 모범이 된 신도들을 표창하고 학인 스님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해 격려했습니다. 주지 정념 스님은 한국 불교는 거대한 시대 변화를 맞이한 지 오래됐다며 흐름에 맞는 방편과 수행을 통해 시대를 선도할 수 있도록 정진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특히 전쟁과 기후위기, 경기 침체 등 한국 사회와 세계 전체가 혼탁한 시대, 부처님 가르침에 따른 지극한 정진과 원력으로 모든 생명의 행복과 평화를 구현할 수 있도록 앞장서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일 년 내내 본래 빈 마음의 자리, 청정한 마음의 자리, 지혜로운 이 마음의 자리는 바로 온 세상이 그대로 한이롭고 화장장엄의 세계, 각자 다 생명이 함께 어우러짐에 조화로운 이 세상을, 평화로운 이 세상을 우리가 일으켜내는 그런 힘이 거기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오대산 월정사는 계묘년 한암, 탄허, 만화 삼화상의 가르침 계승과 실천, 조선 왕조 실록과 의궤 귀환, 명상, 월정사 탑돌이 등을 통해 불교 문화유산의 계승과 보전, 발전에 힘쓸 계획입니다. BBS 뉴스 김충현입니다.